네, 자, 곱셈공식. 자, 세 번째, 네 번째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자, 둘 다 이제 x에 대한 일 차식이에요. 보이시죠? x에 대한 일 차식. 자, 여기도 x에 대한 일 차식입니다. 근데 차이점은 뭐냐면은, 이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x의 계수가 일이죠. 자, x의 계수가 일인, 자, 일 차식의 어, 곱이고요. 쟤는 이제 x라는 요 일 차항의 계수가 일이 아닌 경우, 일이 아닌 경우를 얘기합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제 요 아이를 이제 생각을 해봐라, 얘들아. 자, 요거 일 차죠? 자, 얘도 일 차입니다. 그래서 일 차하고 일 차를 곱하게 되면은 이제 그 결과는요, 이 차가 됩니다. 이 차. 어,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얘가 일 차식이고 얘도 일 차식이죠. 자, 그럼 곱하게 되면은요. 자, 오른쪽 보실까요? 이 차항이 되죠. 이 차식이 됩니다. 이 차식. 자, 그럼 이제 이 차식이 된다라는 것은 얘들아, x에 대한 이 차식이니까요. x제곱의 계수가 있어야 되고, 자, x의 계수가 있어야 되고, 자, 상수가 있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정리가 된다라는 거거든요. 자, 우리 이제 앞에서 이제 전개하는 거 배웠잖아. 하나하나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하면은 x제곱이죠. 자, 그럼 x제곱의 계수는 뭐라는 소리야? 일, 일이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럼 이제 x의 계수를 찾아볼 건데, 자, 이렇게 전개하면 bx, 자, 이렇게 전개하면 에이엑스죠. 어, 뭐라고 했죠, 쌤이? 자, bx 더하기 ax. 자, 따라서 이 둘은 동류항이거든요. 자, 그래서 x로 묶게 되면 그 앞에 계수는 a 더하기 어, b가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자, a하고 b를 곱하면 이 상수항 에이비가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자, 그럼 한 번 더 다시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x제곱, 자, bx 요렇게 하면 얼마? 어, ax. 자, 그리고 자, 요렇게 계산하면 ab. 어렵지 않죠? 자, 이때 동류항끼리 계산하는 거야. 이렇게 동류항 x로 묶게 되면은 자, 알파벳 순서대로 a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죠? 에이비. 자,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이제 자, 요 중간 과정을 생략하고 생략하고 자, 바로 요렇게 전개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한번 연습 한번 해보자, 얘들아. 자, 예를 들어서 자, x 플러스 이, 자, x 플러스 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전개하게 되면 자, x에 대한 일 차식, 일 차식이니까 여기는 x에 대한 이 차식이 되죠. 자, x제곱의 계수는 일인 거 아시겠죠? 그러면 x의 계수는 뭐가 되느냐? 자, 보세요, 여러분. 이 엑스 더하기 삼 엑스, 오 엑스죠. 다시 말하면 요 상수 두 개를 더한 게 x의 계수가 됩니다. 여러분, 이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자, 뭐라고요? 이 상수, 자, 요거 두 개, 자, 더한 것이 x의 계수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얼마가 된다? 오 엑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상수끼리 곱하면 육, 그죠? 자, 이렇게 중간 과정을 생략하고 바로 전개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사 번은 x의 계수, 일 차항의 계수가 일이 아닌 경우를 얘기하거든요. 근데 여전히 뭡니까? x에 대한 이 차식이에요. 자, 하나하나 전개 한번 해보죠. 자, 이렇게 하면 에이씨 x제곱, x제곱의 계수가 에이씨라는 겁니다. 그죠? 자, 여기 있는 항하고 여기 있는 항을 곱해서 x제곱이 되기 때문에 그 계수는 a하고 c를 곱한 거 에이씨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자, 요렇게 곱하게 되면 에이디엑스, 즉 x의 계수가 에이디죠. 자, 요렇게 전개하면 x의 계수가 비씨 됩니다. x의 계수가 자, 비씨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상수끼리 곱하면 비디 이렇게 되잖아요. 자, 우리 앞으로 자, 이 과정을 생략하겠다라는 거예요. 에이씨엑스제곱, x의 계수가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상수 비디 되는데 자, 이때도 한번 우리 예를 들어볼까요? 자, 이엑스 더하기 삼, 어, 삼 엑스 플러스 이 요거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러면 x에 대한 일 차식, x에 대한 일 차식이니까 여기는 x에 대한 이 차식이 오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럼 전개 한번 해보자. x제곱의 계수가 자, 육 엑스 제곱인 거 아시겠죠? 자, 그럼 우리는 x의 계수를 찾아야 되는데, 자, 얘들아, 요렇게 요렇게 봐봐. 일 차하고 상수를 곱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사 엑스. 상수하고 일 차를 곱해야 되겠죠? 자, 구 엑스. 그래서 예, 십삼 엑스다. 자, 십삼 엑스. 상수는 상수끼리 곱해야 되겠죠? 어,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삼 번인데요. 자, 삼 번 다시 볼까요? 자, 삼 번에서 자, 일 차항의 계수가 일인 두 일 차식의 곱에서 자, 전개했을 때 요 x의 계수가 뭐가 되냐면 요 a하고 b를 더한 거더라. 요거 중요합니다, 여러분. 요거 중요해요. 어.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 우리가 도형으로도 곱셈 공식을 유도할 수 있는데, 자, 지금 가로 길이가 x 더하기 a고요. 세로 길이가 x 더하기 b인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봅시다. 가로가 x 더하기 a, 세로가 x 더하기 b. 그죠? 자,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선을 평행하게 그었을 때 네 개의 도형으로 나뉘어지죠. 자, 그러면 이 전체 넓이는요. 자, 요 도형하고요. 요 도형. 자, 그리고 이 도형, 그리고 이 도형, 이 도형을 모두 어, 넓이를 더한 것과 같죠? 자, 그러면 이거 넓이는 x 곱하기 x, x제곱이고요. 자, 요 아이의 넓이는 가로가 a고 세로가 x니까 에이엑스. 자, 얘는 가로가 x고 세로가 b죠. 어, 비엑스. 자, 얘는 가로가 a고 세로가 b니까 넓이는 에이비잖아요. 그죠? 그래서 가로 곱하기 세로, 다시 말해 이 전체 넓이가 얘잖아요. 그죠? 가로 곱하기 세로. 자, 그거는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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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것과 같더라. 그래서 이거 두 개, 자, 동형으로 묶은 거죠. 음. 자, 이거 똑같은 방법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지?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삼 번을 좀 기억해 주셔야 되는데, 자, x의 계수가 일일 때, x의 계수가 일일 때 전개를 하게 됐을 때, 자, 어디까지 봐주셔야 되냐면 x의 제곱의 계수는 일인 거 당연하고요. 자, x의 계수가, x의 계수가 뭐가 된다? 요 상수 두 개 더한 게 x의 계수가 된다라는 요 사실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